잠들지 못한 밤, 아침이 두려워진 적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도 밤마다 뒤척이며 힘겨워하고 계신가요? 저 또한 그랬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더 깨어나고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이 고통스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많은 분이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실 겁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잠을 못 자는 문제 그 이상이죠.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조금씩 그리고 잔인하게 갉아먹는 깊은 고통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두렵고 하루 종일 피로에 짓눌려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것. 이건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평온한 삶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의 밤을 평안으로 되돌려드리기 위해 존재합니다. 아주 분명하고 강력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졌습니다. 단 5분의 간단한 루틴으로 불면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제가 직접 경험하고 수많은 연구를 통해 검증된 과학적 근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심리적 평안까지 함께 찾아드릴 겁니다. 이 5분이라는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많은 분들이 잠을 억지로 청하려 애씁니다. 빨리 자야 해. 오늘도 잠 못 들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에 사로잡혀 오히려 더 깨어나게 되죠. 하지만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잊고 있습니다. 잠은 노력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이 평화롭게 준비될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선물입니다. 마치 꽃이 피어나기 위해 햇살과 물, 적절한 온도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잠도 평온한 상태에서 저절로 피어납니다. 억지로 눈을 감으려 애쓰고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생각에 지배당할 때 잠은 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잠은 우리의 간절한 바람을 외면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몸이 준비됐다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부터 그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이 잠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이 자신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 말은 불면증을 겪고 있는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잠 못 드는 밤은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와도 같습니다.
쉬어라, 평화로워져라, 스스로를 돌봐라라는 간절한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해답은 아주 단순한 루틴 안에 숨어 있습니다. 마치 꺼진 촛불에 다시 불을 붙이듯 어둠 속에 갇힌 여러분의 밤도 다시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촛불 하나가 어둠을 밝히는 것처럼 아주 작은 루틴 하나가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을 끝낼 수 있습니다. 불면은 분명한 몸의 신호이며 우리는 이 신호를 이해하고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치유의 기회를 주고 그 작은 불꽃을 다시 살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루틴은 거창하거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단순해서 믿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엄청난 치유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저 역시 한때는 여러분과 똑같이 수면장애로 고통받았습니다. 매일 새벽 3시까지 뒤척이며 밤이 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미 지쳐 있었고 하루하루 피로에 짓눌려 살아갔습니다. 만성적인 피로는 집중력을 떨어뜨렸고 예민해진 신경은 인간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삶의 활기를 잃어버리고 마치 잿빛 세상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단 5분 이 짧은 루틴을 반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의심했습니다. 겨우 5분으로 뭐가 달라진다고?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하지만 꾸준함은 기적을 만듭니다. 어느 날 문득 눈을 뜨자마자 아, 오늘도 잤다는 평범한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그 순간의 감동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밤이 두렵지 않았고 아침이 기다려졌습니다. 매일 아침 맞이하는 상쾌함과 개운함은 저의 하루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5분 루틴이 여러분에게도 평범한 기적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고요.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 밤도 괴로워하며 뒤척이시겠습니까? 아니면 단 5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내일을 완전히 바꿀 준비를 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언제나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용기를 내실 수 있습니다.
내일도 잠 못 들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에 시달리는 대신 오늘 밤 5분만 투자해서 편안한 잠을 준비해 보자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해보세요. 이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밤을 반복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5분이라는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상상해 보세요. 하루 5분이 삶 전체를 바꾼다는 말이 믿기지 않으시나요? 하지만 정말 그렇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감정은 회복되고 예민했던 신경은 평온을 되찾습니다. 낮 동안 흐트러졌던 집중력은 다시 살아나고 일의 효율성도 높아집니다. 놀랍게도 수면은 우리의 인간관계까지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충분히 잔 사람은 훨씬 더 여유롭고 너그러워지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게 됩니다. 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가장 강력한 치유의 시간입니다. 마치 건전지가 방전되었을 때 충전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도 잠을 통해 충전되고 재정비됩니다. 이 귀한 시간을 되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이 됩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잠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이며 우리 존재의 근간을 이루는 치유의 과정입니다. 이 치유의 시간을 되찾음으로써 여러분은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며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진심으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은 요즘 내면의 평화를 느끼며 잠들고 계신가요? 침대에 누워 휴대폰을 붙잡고 있는 시간이 과연 여러분의 내일을 위한 진짜 쉼이었나요? 자신에게 솔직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잠들기 전까지 휴대폰을 보거나 밤늦게까지 TV를 시청하는 습관은 우리의 뇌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잠들 준비를 방해합니다. 혹시 나에게는 쉴 시간이 없어라고 생각하며 잠들기 직전까지 무언가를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충분한 쉼을 허락하고 있나요? 이 질문 앞에 여러분의 진심을 담아 답해보세요. 이 자기 성찰의 시간이 여러분의 불면증 극복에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스스로를 돌보고 스스로에게 쉼을 허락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유의 시작입니다.
오늘 밤 단 5분만 투자해 보세요. 심호흡, 시선 명상, 그리고 긴장 완화 스트레칭. 이 세 가지 간단한 루틴이 여러분의 불면의 터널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출구가 되어줄 겁니다. 이 5분이 매일 쌓이면 여러분의 밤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을 겁니다. 이제는 고통의 밤을 그저 참고 넘기지 마세요. 더 이상 잠 못 드는 밤에 혼자 괴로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수면은 반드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용기 있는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바로 이 5분 루틴을 시작하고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에 작별을 고하세요. 여러분의 평온한 밤과 활기찬 내일을 응원합니다.